자, 오늘은 오랜만에 양라스쿨로 돌아왔습니다. 뭐 흔히 말해서 관전 컨텐츠긴 한데 불법 뭐 의료기술 같은 프로들보다는 제가 못할 수 있지만 쪽집게로 요거 살려보자. 눈높이 포인트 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번 신청자분은 천사백칠십 조, 아, 유벤투스네요. 어, 팀 자체는 두샨에다가 네드베드, 일디즈, 요것도 곰이 아, 굉장히 맛있는 카드고, 뭐 지단에 별로 타선이 없죠. 어우, 더블유에스 칸셀로까지 가셨네. 어, 좋습니다. 딱지는 비에이라, 코스티치, 뭐 스피나촐라, 바르찰리의 티람 라인까지 뭐 팀은 문제없죠. 아주 좋습니다. 자, 주인공 만나볼까요? 풀백으로 따라가고 어느 정도 따라가면 Q로 붙이고 센터백이랑 커서 바꾸고, 이런 거 공중볼 이런 거 먹히거든. 좋다. 버터치고 저 위에 제트에이 될까 혹시? 아, 까비. 크로스 할만했어. 크로스 할만했어. 힐투볼롤 밑에 주고 슛! 슛! 아, 망설였어. 가도 되는데 이런 거. 논매? 마무리가 안 되네. 아니, 논매까지가? 아쉽다. 침착해. 그리고 사람이 크로스 가도 되고. 여기 원래 템플릿이에요, 이 티어는. Q 누르고 Q 누르고. 잘 눌러놨는데 왜 저기 봤지? 이건 펫빛 같기도 하고. 충분히 이길 만한 리턴. 빨리 빨리, 위에 많은데, 위에 공간 많은데. 줘! 주면 돼. 그렇지. 아, 한 턴이 느리네. 그냥 뒤로 빼도 돼. 여기 센터백 줘도 돼. 안에 넣자 넣자. 큐에스 줘도 되고. 오, 역버터 너무 좋지. 중앙에 파가지고 과감하게 파니까 이게 되는 거거든. 큐에스에 큐에스 나와야 돼. 여기서 나와야 돼. 반칙 되긴 했는데 좀 끄는 게 있다 확실히. 큐에스 그냥 주면 골. 제트디 제트디 박자. 이 대일만 하면 무조건 뚫어 이 티어는. 일단은 풀백 따라가는 거 아주 좋고요. 약간 여기까지 놔두면 그냥 Q 붙여 놓으시고 여기를 잡으시는 게 약간 이런 상황을 조금 방지할 수 있는?
네. 네. 아, 예비 커서 Q로 붙여놓으면은 그 크- 크로스 올린 올리면은 그게 막아지나요?
네네네.
아니면은 그러니까 그 얘가 좀 뭐 커서 잡, 네, 맞아요.
아, 효과가 있냐?
그러니까 커서를 직접 잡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좀 뭐 저지한다든지 정확도가 떨어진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다가 약간
아, 네네. 음. 어, 정확합니다. 정확도가 떨어져요. 얘가 Q를 붙이면 지금보다는 일단 가까이 있고 약간 발을 뻗어서 그냥 나가거나 아니면 그냥 발만 뻗는다 해도 얘가 약간 에이아이적으로 스탯이 조금 감소가 돼요.
아, 네네. 네. 아,
가까이 있으면. 약간 슛할 때도 밸런스 무너진 상태에서 차면 휘청이는 느낌?
네.
음, 그런 것처럼 얘가 한 요 정도?
아, 네.
그래서 Q수비를 하실 때는 그냥 여기까지 오면 얘, 얘 그냥 공간에 놔둔다고 생각하고, 지금 제일 위험한 애들이 여기니까 지금 삼 대 삼이라서 뭐 이런 상황 약간 이런 상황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이것만 뭐 없어도 지금 수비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약간 문제가 계속 여기서 발생을 하거든요.
네, 맞아요.
비에라 칸셀로.
네.
아마 선생님도 여기서 좀 답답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전술을 딥하게 보진 못했는데 Q 누르시는 거, 사이렌 울리는 건 잘하시는데 얘네들로 약간 큐에스를 이 선까지는 쓰시는데 삼 선은 큐에스를 안 쓰니까 칸셀로가 할 수 있는 게 좀 없어지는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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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는 삼선 절대 안 누르긴 해요.
네, 맞죠?
큐에스를 일부러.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양날의 검인데 선생님이 플레이하신 게 완전 만드는 유형이란 말이죠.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세밀세밀하게.
네네.
그럴 때는 얘네들을 조금 끌고 오고 비에이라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선수 자체가 짝발도 있고.
제 스타일이랑요?
네, 네, 스타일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네.
플레이 스타일이 고리, 또 고립이 된단 말이죠. 할 수 있는 게 삼선을 큐에스로 땡기거나 아니면 원터치로 그냥 나가야 돼요.
네.
얘를 큐에스 잡고 얘 큐에스는 할만하잖아요. 지금 얘가 올라가면.
네.
그러니까 얘를 안 하고 이렇게 돌려고 하니까 템포가 지금 늦어지고 가봤자 고립. 얘네들을 못 쓰는 거예요.
네, 맞아요.
얘네들이 더 앞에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아,
얘 해봤자 옵사 걸리고 여기 마크돼 있고 수비 너무 많고.
네.
그러니까 얘네들이 결국은 해야 되거나 아니면 지금 캠에 가려져 있는데 이 풀백이 더 올라와야 되는데 풀백이 얘가 올라오는 것까지 기다리거나 여기서 좀 여유가 되신다면 얘를 이용하는 게 좋아요.
네. 네.
지단은 어차피 가봤자 일 대일이라서 별로 안 좋거든요.
네.
그냥 W로 약간 쭉 찌르는 연습? 네드베드라든지 얘가 되면 더 베스트일 것 같고 이 선수가 되면 밑에가 아예 비어 있어서 지단은 그냥 미끼로 큐에스로 넣어놓고 그냥 W로 쭉 가면 좀 많이 프리하긴 해요.
네. 네네.
음.
아, 네.
네, 근데 네드베드도 지금 좋았고 제트에이 혹시 쓰실 줄 아십니까?
네.
이거 무조건 골인데.
아, 제트에이 또 쓸 줄, 네, 좀 자주 쓰긴 쓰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번, 오, 이번 판은 안 써서, 네네.
제트에이요? 아, 근데 이것도 크로스도 괜찮은데 약간 확실한 거는 여기서 선입력으로 약간 D 딱 꼽으면 좀 이쁠 것 같은?
아, 근데 이게 제 개념이 약간 헷갈리는 게, 카를로스, 아, 네네.
아, 네네. 다시 돌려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제트에이 크로스 수침 시켜놓고 네드베드로 드래그백해서 제트디를 차든 아니면 크로스를 올려서 두샨인가 쟤한테 주든 할래 했었는데 그 센터백인가 수비수가 앞에 있어가지고 이, 이 상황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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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치, 이 호카 아니면 라모스 말씀하시나요?
두샨 앞에 있는 애.
두샹 앞에 호카?
네, 아마 호카인 것 같은데 얘가 이제 앞에 있어서 만약에 땅볼 크로스 올리면은 막힐 것 같아서 이제 공중으로 올린 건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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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좀 애매하긴 해요, 이 경우. 그리고 이것도 Q, 여기서 Q 막 갈기면요, 얘까지 사이렌 터지거든요.
아, 네.
그래서 지금보다 더 빨리 옵니다.
아,
한, 한 반발자국만 앞에 있어도 한 여기 있으면, 네.
네, 아, 그럼 훨씬, 예, 예.
그래서 Q를 다다다닥 약간 박는 거?
아니면 여기서 네드베드로 조금 더 끌고 가서 일디지한테 줘도 괜찮았을까요?
그거 일디즈가 지금 이 선수죠.
네, 아마 그, 이렇게 같은데. 여기서 타지 말고.
저라면 음, 어, 저라면 그렇게 했을 것 같긴 해요.
네네.
한 요까지 그냥 뛰어와가지고 어, 그렇게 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 여기서 히트볼로 사이드도 잘 쓰시고. 이거 제가 슛각 잡는 법 좀 알려드릴게요. 그냥 딱 터치 하나로 무조건 되거든요. 칸셀루 약간 주발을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주는 거 너무 좋았죠?
네,
여기서 터치를 위쪽으로 만약에 잡았다고 칩시다.
네,
쪽으로 잡으면 뒤로 해서 far post 거의 한 구십 퍼센트 들어가고, 만약에 티어가 좀 올랐다 키컨을 쓰면 지금 위를 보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제 near 제트디.
네네. 아,
그래서 이 터치 하나로도 약간 바뀌는? 이거는 진짜 중요한 개념이라서 왔을 때 터치를 만약에 위로 잡았다 그러면 살짝 걷다가 그냥 뒤 때리면 거의 골이고, 여기서도 그냥 제트디에도 나쁘진 않은데 약발이니까 아마 망설이셨을 거예요.
네, 네. 네, 맞아. 네,
네, 그래서 이 프리 찬스 때 터치 방향 하나 잘 잡아놓는 거, 위, 닥 약간 이런 식, 아니면 위 그냥 제트디에도 거의 됐을 것 같아요.
네네.
지금 더블유에스 칠 카니까 좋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요거 조금 아쉽다 정도. 이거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는 약간 정석의 nutmeg인데 이게 프로 일부에서 나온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딱 잡고 nutmeg 여기 치고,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를 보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
네. 아, 네.
하나 더 걸어서 뭐 D도 좋은 애들은 들어가긴 하는데, 제가 했으면 일단 디디를 여기 까서 골을 노리는 거, 아니면 디디를 까도 얘처럼 이제 땅볼로 가면 세컨을 먹는단 말이죠.
네.
맞고 뭐 튕겨 나오는 거 이렇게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제트에이 하면 거의 제트에이나 제트에스 무조건 정도?
아,
약간 이런 시야 좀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지금도 nutmeg까지 완전 슈퍼 플레이인데 마무리가 살짝 아쉬움? 이것도 니어만 안 갔으면 뭔가, 아, 그럼 코너킥도 짧게 한 번씩 하시던데, 그 여기서 나갔을 때 여기 그냥 한번 올려본 연습하세요.
아, 네. 네.
그럼 비에이라가 이 움직임이 슬쩍슬쩍 하면서 돌아가는 거 있거든요.
아, 네.
막 이렇게 가는 거 길게.
네.
요즘 그 크로스가 꿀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여러 애들 움직임을 보셔야 돼요.
아, 네.
슬금슬금 슬금슬금 가는 거.
네.
근데 칸셀로가 물리니까 얘도 가다가 멈추는 거거든요.
네.
이게 다 에이아이인데.
칸셀로가 멈칫거리니까 쟤도 비에이라도 멈추는 건가요?
<clears throat> 맞습니다. 이게 얘가 계속 이제 빼니까, 아, 나 들어가다가 그냥 안 가야겠다, 계속 빼니까 하고 다시 빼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아,
여기도 아, 조금 위험하긴 해요. 제가 근데 상대가 잘 읽었네요. 이거는 큐스를 다음에는 할 때 여기서 비에이라 쪽으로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좀 크게 크게.
왜, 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어, 이게 다 약간 선생님 플레이랑 연관이 있는 건데, 비에이라를 해가지고 그러면 얘 뛰어가고 있을 거고, 지단 이미 공이 안 와도 뛰어가고 있을 거고, 비에이라 삼선으로 몰고 가면 선택지가 너무 많아져요.
네. 네. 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내가 드리블 쳐도 되고. 큐스를 만약에 줬다, 그래서 비에이라한테 지금 공이 이제 있다 이러면 너무 좋거든요.
네.
그래서 일, 이 선만은 공격 안 해야 된다.
어차피, 네.
Q 눌러놓은 거 너무 좋거든요. 이거는 뭔가 한 번에 안 해도 됩니다. 그냥 몰고 가는 연습.
만약에 큐큐 해놓고 얘 뛰고 있고 얘 뛰고 있고 지단한테 붙을 사람이 없긴 하거든요. 상대 입장에서 너무 좋은 역습이라서 그냥 쭉 약간 가면 어땠을까.
네.
이거는 근데 팻빅인 것 같아요.
아,
제가 봤을 때 얘를 준 것 같은데 맞죠?
네, 마, 네, 맞아요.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칸셀로도 왜 고립이 됐지 갑자기? 음, 그냥 약간 쉽게 가볼까요? 쉽게? <laughs> 쉽게 쉽게 뭐 안되면 다시 내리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네네. 아, 네.
생각보다 줬을 때 중앙에 공간이 엄청 많아요. 선생님 생각보다.
어, 아,
여기 여기 주고 저 뭐 더블유 내줘도 되고 얘 줬을 때 뭐 이 대일 패스 해도 되고 완전 공짜라서 중간을 좀 쉽게 제트에스로 팍 파버리는?
아, 네, 알겠습니다.
골 장면이 언제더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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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고점 플레이거든요. 그쵸? 이걸 한 번에 파버리니까 제가 딱 말한 게 무조건 나오죠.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골이 언제 터졌더라? 네 골이나 터졌었는데 음 이게 확실히 좀 리스크가 있긴 하죠. 제 우리 공격 숫자 많.
네, 이거, 이건 좀 말이 안 됐던 것 같긴 하고.
<laughs> 저도 좀 약간 민망하긴 한데 큐에스 큐에스 어.
네. 아,
예예 큐에스 가봅시다. 넘길게요.
아, 근데 궁금한 게 그, 삼선, 삼선 큐에스를 제가 피파 하면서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약간 그런 식으로 제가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몇 년 동안 이게 어떨 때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아니면은 뭐 다 해도 될지 그런 걸 좀 잘 모르겠어요.
어 네네네. 네. 네네네. 네네. 그게 원래는 맞는 개념이에요. 볼란치 큐에스 하는 게 안 좋은 습관이거든요.
네.
근데 일단은 카드들이 괜찮고 지금 체이서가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역습을 쉽게 막는단 말이죠.
네, 아,
그래서 약간 메타가 조금 변, 변한 것 같기도 하고 지금같이 이런 역습 상황 있잖아요. 내가 빨리 딱 나가면 완전 프리해지는 상황 때, 역습 때는 삼성까지 올려도 어차피 밑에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아,
뺏겨도 여기 있어요. 만약에 올렸다고 쳐도 여기밖에 안 오니까. 근데 성공하면 좋고. 그래서 역습 때는 저는 삼선 큐에스 좀 많이 쓰긴 하고, 근데 선생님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얘네들이 있으면 훨씬 편해질 거예요.
네.
지금 윙 너무 잘 썼고, 이거 제트에이 맛있거든요. 얘가 얘보다 앞에 있어서 얘는 어차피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아, 풀게이지로 때려야 되나요? 제트이 하려면?
네네, 제트에이 풀 게이지. 저는 거의 구십, 백 퍼센트 그냥 쭉 누릅니다. 그러면 공이 그냥 짜라락 해서 여기서 뒷빵하고 어차피 무조건 앞에 있어요. 얘는 신경 쓸 필요 없고. 이거는 밑으로 쳤으면 뺏겼을 수 있으니까 도망가는 첫 터치 이런 거는 완전 좋은 거예요. 음. 이거 역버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버터입니다. 저 일 디즐.
네. 어, 근데 저게 막 저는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래, 그래서 이게
음, 아 그럼 그거 성공률을 높여드릴게요. 무조건 상대 호카 움직임을 봐야 돼요.
네.
이 퍼터 치기 전부터 얘가 어떻게 오는지. 얘가 밑에서 위로 오니까 일로 치면 그냥 무조건 먹는 느낌?
아,
네, 무조건 호카만 보시면 됩니다. 이때는 아무 생각 없이. 그리고 이럴 때 프리하니까 그냥 쭉 달려오면 어차피 얘네들 빠르거든요.
아, 네.
선생님 선수들.
그냥 와, 여기 와가지고 제때에 올리면 훨씬 편하긴 합니다, 사실.
네. 아,
삼선 이용이랑 리턴 간결하게 이 대일 패스 위주로 이상하게만 먹히지 말자. 이 꺾이거든. 패스. 그렇지! 밑에! 안 돼? 응, 올라가. 그렇지. 큐에스 간결하게. 너무 좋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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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밑에 밑에 밑에. 너무 좋잖아. 야, 크로스해. 아, 해봐 해봐. 그래, 깔끔하잖아. 칸셀로 끌고 가. 아니 어떻게 뚫을 거냐고. 글쎄 올려 올려. 또 서있다. 또 서있지. 또 서있지. 해봐. 재밌게 올려. 접든가. <laughs> 오, 드래그백 좋은데요. 칸셀 주고 첫 터치. 아, 지금 너무 입력값이 많다 이거. 너무 입력값이 많다. 튀람 잡아야 되는데 메뉴에 조심하고. 한 판만 더 해볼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삼선도 올려서 가보자. 그렇지. 아, 혈 뚫리네. 여기. 아, 살짝 늦었긴 했는데 혈 뚫리잖아. 올라가면 돼요. 캐스. 또 고립되잖아. 그래, 칸셀로 올리니까 게임 존나 편하잖아 지금. 지단 근데 왜 안, 지단 올리셔야 돼요. 봐봐, 칸셀로 여기 있네. 개꿀이라니까 이러면. 좋아요. 큐스에 붙여놓자. 그렇지. 아, 왜, 왜 풀었지 갑자기? 이러면 위에 뚫린다니까? 왜? 하다가 왜? Why? 어렵긴 해. 근데 이게 사람 습관인데. 돌자. 여기 너무 위험하다. 나이스. 제때이가 아, 수침을 저렇게 꺾으면. 큐스 역습 대 큐스. 봐봐, 없다. 선수가 없다. 이러니까 선수가 없어. 비에이라가 진, 애진작에 위에 있어야 되는데. 좋다. 그래, 저렇게 찍찍 가야 중거리 각이 나오지. 까비. 맨 밑에 보는 거 좋은데? 바로 올리라 했지? 어? 이거야.
아까 비에이라 한번 해서 골 넣었을 때 좀 뭔가 괜찮은 것 같다고 느꼈어요, 확실히.
네. 어, 예.
뭔가
딱 그 장면이었고. 그리고 코너에서도 그냥 약간 바로 올리니까 지단 딱 아크로 좋은 장면도 있었고, 풀백 큐수비 붙인 것도 약간 개선된 것도 있고 해가지고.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보이는데 아직 그 손이 안 따라가는 <laughs> 느낌이어서.
네. 음, 아, 처음이니까. 제가, 제가 공격을 해서 관전을 하시면 이 커서랑 다 보이거든요, 이게.
네. 아, 어, 네, 그럼 한번, 네.
잠시만요. 음.
자, 삼 대 이로 이기겠습니다.
네.
요 밑에 아, 패스가 좀 이상하게 나갔지만 제 패스 개골.
어,
괜찮습니까? 이거 해야겠네요. 잠깐만, W거든요 이거. 아,
이거야.
아.
아, 너무 빠르다, 그리스만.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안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그거를 어, 보여드리려고.
아,
네. 졌네요. 음.
아, 근데 수- 상대분이 수비가, 수비도 잘하신다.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약간 상처뿐인.
프랑스가 좋아 보이시.
아, 예, 예.
<laughs> 너무 빠른데.
팀이.
한 판 혹시 더 볼 수 있을까요?
아, 혹시 만에 한번.
뭔가,
네.
아, 네. 저도 뭔가 조금 렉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예, 예, 예. 큰일 났다. 크로스를 잘했네요. 이건 어떻게? 음.
와,
자, 체면은 차렸네요.
네.
네. <laughs> 땅이 있나요?
어.
음, 제제이야. <laughs> 아, 아닙니다.
아, 네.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보는 것만으로도 뭔가 좀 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이게 뭔가 답답했는데, 확실히 알려주시니까 좀 이렇게 확신이 좀 서게 되는 그런 게 있어서 다음에 실력 좀 튀어 올려서 다시 한번 네, 말씀 한번 요청드릴게요.
음, 그렇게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다음 양라스쿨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자신 플레이 보면서 복귀하면서 피드백 받는 거 솔직히 쉽지 않잖아요. 쪽집게로 해드릴 테니까요. 카톡 편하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